진보당 김재현 대표가 인터뷰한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위적 당 해산은 안 된다. 제가 억울하게 해산된 통합진보당 출신이고 강제 해산도 돼봤고 그것 때문에 국회의원직도 박탈당했던 아픈 경험이 있는데 당을 해산시킬 수 있는 권한은 국민들한테만 있다. 이렇게 이제 인터뷰를 한 거거든요. 근데 어떤 말인지는 알겠습니다. 근데 국힘당은 통합진보당이랑 다르게 억울한 측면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자진 해산할 놈들도 아니잖아요.
그쵸. 내란 수괴 윤석열을 배출시키고 내란에 동조한 내란당이에요. 최근에 권성동이랑 통일교 사건만 보더라도 무슨 교주를 뽑듯이 국힘당 당대표를 뽑는 건데 특정 교인들과 접촉해서 당대표를 뽑는 반민주적인 정당입니다. 헌법 정신에도 완전히 위배가 됩니다. 그리고 김재현 대표가 얘기하듯이 국민들이 충분히 투표를 통해서 심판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프레임 때문에 국힘당이 아직도 17% 19%의 지지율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극우들의 근거지가 되고 있습니다. 극우들의 근거지가 되고 있어서 일베를 자체 이거 폐쇄해야 된다라고 진보당 입장도 내셨잖아요. 이 내란이 종식되지 않은 상황에서 내란 세력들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전혀 도움이 안 되잖아요.
네, 살아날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하겠죠.
그렇죠.